홍성구의 뉴스브리핑.
조 바이든 민주당 대선 후보는 자신의 러닝메이트로 캘리포니아주 연방 상원 의원인 카멀라 해리스를 선택했습니다. 해리스 의원은 최초의 흑인 여성 부통령 후보이자 동시에 아시안계 부통령 후보라는 역사를 쓰게 됐는데요. 해리스 의원의 어머니가 인도 출신이고 아버지는 자메이카 출신 African American이기 때문입니다. 민주당 전국위원회 톰 페레즈 의장은 바이든 후보는 대통령으로서 그가 보여줄 것과 똑같은 배려와 건전한 판단으로 이 같은 결정에 도달했다고 논평하고 바이든 해리스 콤비는 트럼프 대통령에게 최악의 악몽이라면서 바이든과 해리스는 트럼프를 이기고 팬데믹을 종식시켜 미국을 밝은 미래로 이끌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선거 캠프는 카멀라 해리스가 부통령으로 출마한 역대 가장 진보적인 좌파 후보라고 규정하고 맹공격에 나섰습니다. 공화당 전국위원회의 로나 맥데니얼 의장은 이러한 급진적 정책은 진보주의자들 사이에서는 인기가 있겠지만 대부분의 미국인 주류에서는 한참 벗어나 있다고 논평했습니다. 미국에서 또 한 번 극좌와 극우 간의 대립전이 펼쳐질 전망입니다.
조지아주가 코로나십구와 힘겨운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 오후 두 시 오십 분 현재 주 보건부 통계에 따르면 하루 새 백이십오 명이 코로나십구로 인해 사망했습니다. 이는 일일 신규 사망자 수로는 가장 높은 기록입니다. 지금까지 조지아주에서 코로나십구로 사망한 사람은 총 사천삼백오십일 명으로 늘어났습니다.
지난 삼 일 등교 수업으로 개학한 체로키 카운티 초중고교에서는 팔백이십육 명의 학생들과 사십이 명의 교사들이 코로나십구에 감염됐거나 확진자와 접촉해 격리됐습니다. 특히 에토와 고등학교에서는 열네 명의 확진자가 나오고 열다섯 명이 검사 결과를 기다리는 가운데 이백구십사 명이 격리 조치되자 오는 팔월 삼십일까지 학교를 임시 폐쇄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리차드 우즈 조지아주 교육감은 복도를 포함해서 사회적 거리두기가 어려운 학교라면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하길 강력히 추천한다고 말했습니다.
어제 조지아주에서는 결선 투표가 팬데믹 영향 때문인지 다소 차분한 가운데 치러졌습니다. 애틀란타 유력 일간지 에이제이씨는 특별히 연방하원 제십사 선거구 소식에 관심을 쏟았는데 큐어넌 지지자인 마조리 테일러 그린 후보가 승리해 연방하원에 진출하는 첫 큐어넌 지지자가 될 전망이라고 전했습니다. 한편 귀넷 카운티 의장직에 도전하는 민주당 후보로는 니콜 러브 핸드릭슨이 팔십 퍼센트가 넘는 득표율을 보이며 낙점돼 이백 년 기넷 역사상 첫 흑인 의장에 도전하게 됐습니다. 귀넷 고등법원 판사직에는 데보라 플루커가 육십삼 점 육 퍼센트를 얻으며 캐슬린 슈레더에 앞섰습니다.
인베스트 아틀란타가 연방기금을 통해 천팔백만 달러 이상의 지원금을 애틀란타시의 중소기업에 나눠준다고 밝히고 신청 접수 중입니다. 신청 마감은 팔월 삼십일일입니다. 최대 사만 달러의 지원금이 주어지는데 코로나십구와 관련된 비용을 중소기업에 보상하기 위한 것입니다. 또한 사업계획 갱신, 마케팅, 법률 지원 또는 기술 지원 등을 위해서도 최대 일만 달러의 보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직원 이백오십 명 이하의 기업으로 이천십구 년 삼월 일일 이후 애틀란타에서 사업 면허가 살아있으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뉴스앤포스트 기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테슬라 출신의 엔지니어 피터 로린슨이 참여하고 있는 루시드 모터스가 개발한 전기차 루시드 에어가 한 번 충전에 오백 마일 넘게 주행했다고 밝혀 화제입니다. 환경보호청 등급 기준으로 오백십칠 마일을 주행했다고 하는데 전기차 분야의 세계 기록을 세운 것입니다. 루시드 에어는 한 번 충전에 사백 마일을 달리는 테슬라 모델 S보다 외관은 작지만 내부는 메르세데스 벤츠 S클래스보다 넉넉하다고 로린스 씨이오는 자랑했습니다. 루시드 에어는 오는 구월 구일 대중에 공개되고 내년 초부터 고객에게 배달되기 시작할 예정입니다.
아프리카 오카방고에서는 사 년간 실험 결과 소 엉덩이에 눈 모양 그림을 그려넣었더니 사자의 공격이 크게 줄어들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 결과는 과학저널 네이처의 자매지인 커뮤니케이션스 바이올로지 최신호에 발표됐는데요. 사 년 가까운 기간 동안 눈 그림을 가진 소 육백팔십삼 마리는 사자의 공격을 받아 죽은 소가 한 마리도 없었는데 아무 그림도 없는 소는 팔백삼십오 마리 중 열다섯 마리가 희생됐습니다.
경기 고양시 교회에서 시작된 것으로 추정되는 집단 감염이 유동인구가 많은 서울 남대문 시장으로 번진 가운데 교회, 상가, 요양병원, 학교에 이어 젊은 층을 중심으로 많은 사람이 찾는 롯데리아에서까지 별개의 집단 감염이 발생해 방역당국이 촉각을 세우고 있다고 연합뉴스가 보도했습니다. 중앙방역대책본부는 십이일 오후 네 시 기준으로 서울 롯데리아 종사자 모임과 관련한 확진자가 총 열 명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향후 역학조사 과정에서 더 많은 확진자가 나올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대한민국 통계청이 오늘 발표한 칠월 기준 실업자 수는 총 이천칠백십만 육천 명으로 오 개월 연속 줄어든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작년 대비 이십칠만 칠천 명이 감소한 것인데 코로나십구 여파로 고용시장이 받은 충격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것으로 풀이됩니다. 통계청은 고용 상황이 향후 나아질지는 예단하지 않겠지만 현재로선 다른 경기 지표의 흐름이 고용 지표에는 늦게 반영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경험과 실적이 증명하는 김효지 부동산 전문인.
절세의 지혜를 나눠드립니다. 이상회계법인.
당신의 편에서 보험사를 상대해주는 제이슨 문 손해사정사.
학자금과 대학 입시 상담은 에이지엠 인스티튜트. 안녕하십니까, 홍성구 기자입니다. 어제 저녁부터 오늘 아침까지 계속해서 이 한 여성이 뉴스에 집중 조명을 받고 있습니다. 바로 카멀라 해리스 연방 상원의원인데요. 이 캘리포니아주에서 태어났죠. 지금 현재 오십오 세인 이 해리스 의원, 예, 참 특이한, 예, 자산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산. 뭐냐면은, 예, 흑인이면서 그러면서 아시안계의 혈통을 가지고 있다라는 그런 아주 독특한 자산을 가지고 있죠. 자, 흑인인 표 가져올 수 있죠. 아시안계니까 또 아시안계 표 또 가져올 수 있겠죠. 여성이니까 또 여성표 가져올 수 있겠죠. 야, 이거 민주당 입장에서는 뭐, 어, 아주 상징적인 존재를 결정을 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이 민주당에서는 이 해리스 의원이 African American 여성이면서 인도계 미국인이다라는 점을 지금, 어, 강조해서 이야기했고요. 그리고 최초의 여성 부통령이자 흑인 여성 부통령이 될 것이다.
당선되면 그렇게 된다는 이야기죠. 네. 실제로 두고 봐야 됩니다. 이천십육 년 대선 때에도 처음에 시작할 때는 트럼프 후보가, 당시 후보가, 어, 좀 불리한 조건이었던 것처럼 다 이야기했었고, 힐러리 클린턴이, 에, 미국 역사상 최초의 여성 대통령이 될 것이다라고 다들 이렇게 이야기했었는데, 그랬는데 막상 선거가 치러지고 난 다음의 결과는 좀 아니었죠. 예상했던 거하고는 좀 다른 결과가 나왔었죠. 그때 사람들이 이야기했던, 어, 것이 바로 샤이 트럼프라는 지지층이었습니다. 겉으로는 이야기하지 않지만 속으로는, 어, 트럼프를 지지하고 있었던 그 보수층들을 이야기하는데요. 이 보수층들을 결집시키기 위해서, 어, 공화당 측에서는 이 민주당의 지금, 어, 바이든 후보라든가 아니면 해리스 후보가 아주 극좌파다, 좌파 중에서도 아주 극좌파다라는 쪽으로 좀 밀어붙여서, 어, 이미지 메이킹을 좀 해야 되는 그런 입장인 것이죠. 영국의 유명 일간지죠. 가디언이 이런 기사를 썼습니다. 뭐냐면 지금 바이든 대통령이 칠십칠 세거든요. 그러면은 어, 굉장히 노구의 나이인데, 예, 유-, 어, 좀 체력적으로 좀 딸리지 않겠느냐 이런 것이죠. 그 사 년 뒤면은 팔십일 세가 돼서 그렇게 재선에 도전하기에는 너무 나이가 많은 것이 아니냐 하는 겁니다. 이미 트럼프 대통령은 바이든 후보를 놓고 슬리피 조, 그러니까 뭐 걸핏하면 졸지 않냐, 뭐 체력 딸리는 사람이다, 이렇게 이미 공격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렇다 보니까 그 가이드, 어, 영국의 가디언에서 분석한 거를 보면은 이 요번 대선에서 바이든도 중요하겠지만 바이든보다 더 중요한 자리가 바로 이 부통령 후보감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앞으로 사 년 동안 바이든보다는 부통령이 훨씬 더 많은 역할을 하게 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공화당에서도 이런 점들을 지적합니다. 그래서 어, 실질적인 대통령 행세를 하게 될 사람이 이제 부통령 후보인데 요번에 지목된, 근데 이 부통령 후보를 그래서 그냥 내비두지 않고 보통 여느 때와는 다르게 더 강하게 부통령 후보를 공격하게 될 것이다. 이것이 바로 그 가디언지에서 예측한 바입니다. 어쨌든 간에 확실한 거는 이 이번 대선이 좌파와 우파, 특별히 극좌파와 극우파 간의 아주 그 대립이 심화되는 그런 대선전이 될 것이다. 여기에 지금 한 가지 돌변수로 지금 떠오르고 있는 것이 있는데요. 그게 바로 큐어넌입니다. QAnon. 혹시 들어보신 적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큐어넌은 이천십칠 년경부터 나오기 시작한 말이니까요. 트럼프 대통령이 대통령에 당선된 이후에 나오기 시작한 이야기입니다. 어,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되기 전에는 보통 저희가 티파티라는, 어, 보수단체들 이야기했었죠. 티파티 보수단체들은 좀 극우 성향을 가진 보수단체들이었었죠. 그런데 이 큐어넌은 좀 색깔이 또 다릅니다. 그 큐어넌은 민주당, 공화당 이런 당 개념이 없습니다.
그런 당 개념이 없고 세상을 선과 악으로 이야기를 하고요. <laughs> 예, 자기네들은 선한 사람들이고, 예, 악한 세력이 예, 지금까지 세상을 예, 이끌어왔다. 예, 세상을 지배해왔다. 이런 식으로 이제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거기 <laughs> 큐어넌들이 이야기하는 어, 악한 세력의 가장 대표적인 집단으로 이야기하는 게 바로 이제 deep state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거기에 보면은 기득권층, 미국 사회의 기득권층이 이 미국을 군림해서, 미국 사회의 군림해서 지, 지금까지 지배해 왔는데, 거기에는 민주당 사람도 있고 공화당 사람도 있고 다 섞여 있습니다. 근데 그래서 정파적인 그런 개념으로 세상을 보게 하는 게 아니고, 그리고 선과 악으로 구분해서 기존 기득권의 세력층, 기득권 세력층이 지배 권력으로 군림하고 있는 것에 저항하는 세력으로 이 큐어넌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재밌는 거는요, 근데 이 큐어넌들이 지지하는 게 바로 트럼프 대통령입니다. 그러니까 뭐냐 하면은 트럼프 대통령은 새로운 선의 세력, <laughs> 선한 세력에 의해서 대통령으로 추앙된 인물로 이야기가 됩니다. 큐어넌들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공개적으로 나는 QAnon 지지합니다. 난 QAnon 서포터입니다. 라고 공개적으로 이야기한 사람들은 아직 이 연방의회에는 없습니다. 그런데 이 연방의회에 이 큐어넌, 큐어넌이라고 스스로 이야기한 사람이 곧 입성할 가능성이 생겼죠. 그게 바로 조지아주에서 어제 저희 결선 투표가 있었는데, 조지아주 연방 하원의 십사 지역구, 십사 지역구는 어, 좀 원래 공화당이 좀 센 지역구입니다. 근데 이 십사 지역구에서 마조리 테일러 그린이라는 후보가 공화당 후보로 결정이 됩니다. 이 마조리 테일러 그린 후보는 본인이 QAnon 지지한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근데 이 사람이 QAnon 지지한다라고 말을 하고 나니까 사실 공화당 내에서는 의견이 분분해졌습니다. 어, 큐어넌이 우리 대표가 되면 곤란한데, 이런 이야기가 나온 것이죠. 왜냐하면은요, 공화당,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큐어넌은 공화당, 민주당을 따지지를 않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공화당 내에서도 적들이 있어요. 자, 공화당 내의 중진 세력들, 이른바 기득권층은 큐어넌들의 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이 내가 큐어넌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바꿔서 이야기하면 나는 공화당의 중진 세력들, 공화당의 기득권층들은 나랑은 의견이 맞지 않습니다. 나는 개혁파입니다. 이런 얘기나 같은 겁니다. 그래서 사실 공화당에서 이 QAnon 지지자들을 정치권 안에, 더군다나 이 연방의회에 끌어들이는 거에 대해서는 좀 부담스러워할 수 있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조지아주 십사 지역구 선거에서 이제 공화당 후보가 됐습니다. 그 십사 지역구 성, 특성상 아마 당선될 가능성이 상당히 있기 때문에 잘하면은 이 사람은 이 마, 그린 후보는, 그린 후보는 연방 하원으로 진출할 가능성이 상당히 있어 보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트럼프를 지지하는, 트럼프를 지지하는 세력이 점점 커질 수 있다라는 것을 이제 우리가 눈으로 보게 되는 거고요. 지난 짧은 한 이, 삼 년 사이에 이 세력을 형성한 이 큐어넌이라는 세력이 실제로 워싱턴 정가의 어떤 모종의 힘을 행사할 수 있는 그런 거대 조직으로 이미 성장한 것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게도 하는 그런 어떤 그 상징 같은 그런 현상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쨌든 간에요, 저희가 또 무시할 수 없는 세력인데 이들이 과연 어떻게 경쟁을 벌이고 또 세력 다툼에서 어떤 결과를 가져오게 될지 저희가 또 이 대선 기간 내내, 레이싱 기간 내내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한 곳에서 시작되는 안정된 미래, 선우앤선우 종합보험.
삼십 년 손맛, 케이터링의 명가 참사랑.
고객과 직원을 지켜주는 스니즈가 지금 주문하세요. 배너앤프린트.
유튜버가 되도록 도와드립니다. 뉴스앤포스트.
예, 조지아주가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와 아주 힘겨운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 하루 사이에만 벌써 백이십오 명의 사망자가, 하루 동안에만 백이십오 명의 사망자가 나왔죠. 그리고 저, 저희가 지금 며칠 동안 연속으로 말씀을 드려왔는데 이 학교 개학하면서 바이러스에 감염되는 사례들이 훨씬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에토와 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벌써 열네 명의 확진자가 확진을 받았고 개학한 지 일주일밖에 안 됐는데, 그리고 열다섯 명의 학생이 지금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그런 과정에서 이미 확진 판정을 받은 학생들과 접촉한, 같은 클래스를 썼거나 가까이 있었던 학생들하고 교사들까지 전부 다 해서 이백구십사 명이 격리 조치됐다라는 소식이 들어왔거든요. 이건 뭐 학교 오픈했는데 일주일 만에 이백구십사 명 격리, 그러면은 뭐 수업을 하라는 겁니까 말라는 겁니까? 이렇게 되죠. 그래서 결국은 학교가 문을 닫고 온라인 수업으로 돌리고요. 지금 학교 문은 팔월 삼십일까지, 그래서 팔월 삼십일일 날 다시 학교 문을 열겠다. 아, 일단 그렇게 공지를 해놓은 상태인데요. 이 결국에는 저희가 말씀을 드렸던 대로 주교육부에서 이제 나서기 시작합니다. 자, 리차드 우즈 주교육감이 성명을 냈습니다. 성명을 내서 뭐라고 했냐면은요, 각 지방교육청에다가 마스크 착용 의무화에 대한 권한을 맡겨 위임했으니까 그것은 교육청에서 결정을 해라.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사회적 격리할 수 없으면 사회적, 어, 사회적 거리두기, 사회적 거리두기가 안 되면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하게끔 강요해라, 요구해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거기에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은요, 복도도 포함해서 라는 말을 붙입니다. 복도도 포함해서. 네. 노스, 노스폴딩 고등학교에서 있었던 사진, 그거 이야기하는 것이죠. 네. 실제로 학교 내에서 교실 안에서는요, 학생들이 가만히 앉아있는 상태고, 어, 의자들 간격을 띄워놓으면은 사회적 거리 유지가 어느 정도 가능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복도는 얘기가 다르죠. 그리고 수업 시간이 끝나고 그 다음 수업 시간 사이에 복도를 이동하는 동안에는 어쩔 수 없이 학생들이 다 나와야 됩니다. 그 시간에는 전교생이 다 나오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렇다 보니까 사회적 거리두기 불가능합니다. 이 이야기를 했다라는 이야기는 뭐냐 하면은요, 모든 초중고등학교에서 특별히 고등학교, 모든 고등학교는 마스크 착용 의무화란 이야기하고 똑같습니다. 자, 주 교육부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과연 일선 학교들이 이걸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실천으로 옮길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오 회 애틀란타 문학상을 공모합니다.
미국 동남부 지역에 거주하는 한인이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으며 미발표 신작 작품을 시 부문은 최대 다섯 편, 수필 부문은 최대 두 편을 우편이나 이메일로 팔월 삼십일일까지 보내시면 됩니다.
수상자에게는 대상 상금 천 달러를 비롯해 상금과 상패 및 등단 증서가 수여됩니다.
제오 회 애틀란타 문학상은 제일 아이씨은행이 특별 후원합니다. 예, 뉴스를 정리하다 보면은요, 특히 지구촌 뉴스를 정리하다 보면은 좀 황당한 소식, 엽기적인 소식 이런 것들을 좀 자주 접하게 됩니다. 오늘 전해드렸던 뉴스 중에서 그런 것이 또 비슷한 게 있었죠. 바로 소 엉덩이, 소 엉덩이에다 눈을 그렸더니 사자가 공격을 하지 않더라. 사자도 눈이 무서운 거죠. 이 눈이라는 게요, 우리가 보는 이 눈만 눈이 아니라 어떤 우리의 생각 이런 것도 우리가 시각이라고 표현해서 눈으로 이야기하죠. 그리고 또 the eye of society, 사회적인 어떤 시선, 이것도 저희가 눈으로 표현합니다. 사자도 무서워하는 눈. 한번 생각해 볼 만한 뉴스였던 것 같습니다. 오늘 홍성구의 뉴스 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내일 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